아, 제가 받은 문제가 고이 응용어법입니다. 아, 이거를 고이 이 등급 정도 수준을 놓고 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에서 어, A에서 it should actually occur라고 한 부분이 에, 체크 포인트가 아, 이것이 이 상태 그대로 should occur라는 부분이 맞는가, 이 뒤에 에, consequences를 수식하는 형태로 돼야 되지 않는가 라는 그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should occur 이 형태가 그대로 유지될 수 있는지 또는 이 it가 이대로 써서 문장 구성상 맞는지 예, 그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 it should actually occur 이 부분의 정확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것이 이렇게 consequences를 수식해주는 경우로 한다라면 관계사 형태로 바뀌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 should occur가 어, 이 문장의 내용상에 따져서 발생이 됐어야만 했었던, 이미 이전에 발생이 됐어야 했었던 그런 여러 가지 사건 결과에 의해서 증대된 그러한 그 사건의 발생의 개연, 개연성, 개연성의 산물로서 그렇게 정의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얘기는 어, 고이 학생들의 이 등급 정도면은 이 정도 설명으로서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것이 이미 이전에 발생될 수밖에 없었던 실질적으로 그런 일련의 사건들이 증대돼 가지고 쭉 모여서 여기 should have occurred로 만약 이걸 바꾸게 된다라면은 이전에 일어나진 않았지만 발생됐을 수밖에 없었던 예, 그런 것들에 의한 결과로서 어, 그 어떤 특정한 행, 어, 일에 리스크가 있게 된다는 얘기로 예, 체크 포인트를 보았습니다. 두 번째 체크 포인트를 가보겠습니다. 어, 두 번째 체크 포인트가 subject to decay인데 에, 포인트는 이 subject가 이 앞에 changeable과 연속으로 어울리면서 be subject to로 해서 decay로 받을 때 에, 맞는가? 맞는다면 네, 그대로 가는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변화를 줘야 되겠죠. 그래서 subject to 동사의 형태, 에, 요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인철 선생님, 여기서 이 subject to 할 때 이 subject가 뭐뭐하기 쉬운 할 때 어떻게 돼야 되겠죠?
아, 네.
이것이 changeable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decay 될 수 있다라고 할 때에 원래 이 changeable이 없다면 이 앞에 주어가 있다면 원래 어떻게 써야 되죠? 뭐뭐하기 쉽다, 뭐뭐 되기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할 때 be subject to 형태가 돼야 되겠죠?
네.
네. 따라서 이 앞에 is changeable과 어울리는지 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That angles add up to. 이진 선생님? 미안합니다. 예, 뭘 하고 계신데. 자, 여기 쭉 three side, 어, three sided two dimensional figure 하고 뒤에 그 angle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이 figure와 어울려서 여기 있는 것을 관계대명사로 취급을 한다면 아, 이것이 소유격 형태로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 있는 that 이 앞에 명사가 있고 그 다음에 angles 이렇게 나가고 이것이 add up to 백팔십 도까지 이렇게 나갔습니다. 이 부분에서 이 that이 이 관계사 역할이라고 구조를 볼 때에 맞는지 예, 거기에 대해서만 확인을 하고 답을 가도록 하죠. 어, 사 번 가보겠습니다. 어, nothing 여기서 어, creativity is strange 해놓고 뒤에 it finds its way in any kind of situation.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그 자, 살 길을 나아갈 길을 어, 방법을 찾아낸다라는 그런 뒤인데 여기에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이상하다 해놓고 이 in which로 하고서 이렇게 나갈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이 뒤가 완전한 문장이에요. 따라서 이것이 이 앞에 명사를 꾸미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in which는 변화를 줘야 됩니다. 김인철, 어, 노욱 선생님?
네.
예, 여기서 in which 형태가 아닌 어, strange하다, 어떠한 점에서, 뭐뭐라는 점에서라는 뜻의 어, 접속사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이 in that.
in that이라는 이러한 접속사가 여기에 어울려서 맞는지 그걸 다시 한번 답을 찾을 때 확인하고 예, 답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서부터 이제 삼 분 정도에 맞춰놓고 네, 일 번서부터 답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아, 대체로 학생 여러분들이 이렇게 볼 때요. 이렇게 문장이 길어지고 복잡해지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에, 그래서 최대한 문장을 단순화시켜야 될 필요가 있죠. 어떤 사건의 위험성이라고 하는 것은 에, 어떤 개연성의 산물로서 여겨지는 것인데 그 개연성이라는 건 그 사건의 발생이 이미 이 multiplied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돼가지고 어떤 그 결과물들에 의해서 증대되어진 그 사건의 발생의 그 개연성의 산물. 에, 즉 에, 이미 이전에 발생되었어야 될 그런 사건들이 이제 여러 가지 있었는데 발생이 안 된 것이죠. 예, 그래서 이, 이 should have actu-, 어, it should actually occur 부분을 it을 that으로 바꾸고 관계사 그리고 네, should have actually로 여기도 여기서 쓰면 확실히 떨립니다. 잘 쓰는 것도 예, 굉장히 occurred 형태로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관계사고요. 그리고 should have actual, should have occurred라는 것은 과거에 발생했었어야 되는데 발생을 하지 않았던 것, 예, 그것을 가리키는 것이니까 이 등급 정도 수준의 학생들의 경우는 아, 그 정도 설명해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아, 이 답에 에, 이진 선생님, 전체적으로 어, 해석과 답의 문제는 없겠습니까? 실제 내용상으로는 현재 예, 실질적으로 발생이 되어야 하는 이죠. 이렇게 만약에 should occur를 그대로 쓴다면 실질적으로 발생이 되어야 되는 그러한 여러 일련의 어떤 사건들에 의해서 증대, 이 multiplied니까 에, by가 있고 multiplied니까 이렇게 증대되어지는 그런 일, 어, 그 사건의 발생의 개연, 어, 개연성, 그러니까 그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죠. 그 가능성의 산물로서 위험성이라는 것이, 사건의 위험성이라는 것이 그렇게 정의가 되어진다라는 건데, 이걸 현재 상태로 볼 것인가, 그리고 이걸 그냥 관계사로 해서 that 하는 것인가, 아니면 이전에 이미 발생됐어야 되는데 발생이 안 된 게 쌓여서, 그렇죠? 에, 그래서 그, 그 일련 사건들에 의해서 발생됐어야 되는 게 어, 있었고 있었고 있었는데 그것이 현재까지 발생이 안 되고 그것이 쌓여서 그래, 증대, 어, 그것이 증대되어진 그러한 결과물인가 라는 부분인데요. 네, 그것을 일단 어, 이 선생님이 말씀하신 부분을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 사를 먼저 답을 내고 거기서 시간이 좀 지나갔으니까 이 번은 is subject to로 해야 자, 그것이 changeable 변하기 쉽고 그 다음에 decay 하기 쉽다라는 말의 연결관계상, 그리고 is가 있으므로 and 뒤에 is는 생략하고 그냥 요 자체는 그대로 맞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세 번째, 에, that angles 이 부분은 앞에 이렇게 어, 관계사를 쓸 때는 반드시 명사와 그 뒤의 관계를 생각을 해서 해야 되는데 이 that이 주격 목적격으로 쓰는 상태가 지금 아니고 angles라는 주어가 있고 요 angles가 figure와 맞춰야 되니까 그래서 요것을 that을 whose로 관계대명사 소유격 관계대명사 형태로 바꿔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에서 creativity, creativity가 strange하다 해놓고 it finds its way 이 뒤에 문장이 그대로 맞습니다. 완벽한 문장이니까 이 in which를 어, 이 앞뒤의 어, 의미상 그것이 이러한 측면에서 볼 때 참 이상한 거 아니냐라고 보는 것이 문장의 번역상 자연스러운 일로 봐서 처음에 체크 포인트 잡을 때 in that의 의미를 잡은 것처럼 in which를 In that으로 바꿔서 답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In that은 자, 이게 that이 원래 앞에서 전치사나 또는 뭐 커머 이런 것이 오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in that이 접속사로서 뭐뭐라는 점에서 라는 뜻이 있는 것을 반드시 확인하고 가야 됩니다. 네, 그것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아주 비일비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학생들은 그걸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일 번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특정한 사건의 위험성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으로 정의가 되어진다? 어떤 개연성의 산물로서, 어떤 가능성이 있을 수 있는 그 어떤 가능성에 의한 산물로서 이렇게 정의가 되어진다는 건데요. 그게 뭐냐면 그 사건의 발생이 뭐 어떻게 된 거냐면 어떠한 일련 사건들에 의해서 증대되어진 그 사건 발생. 예. 그래서 그것에 의해서 그런 가능성이 있어서 그거, 어, 그, 그 가능성에 의한 산물로서 이렇게 정의되어 내려진다는 건데요. 에, 만약에 그 사건이 it을 그 사건으로 본다면 그 사건이 실질적으로 발생을 한다면 그 결과들에 의해서 증대되어진 그 사건의 이렇게 발생 가능성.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자, 이 부분을 it should actually occur 이 부분이 포인트가 아, 앞뒤의 문맥 그 해석상 이것을 if it should 이런 식으로 나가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여기 actually가 있습니다만 동사 쓰고 만약 그것이 발생한다면인데 이때 if의 생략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생략을 했을 때는 이러한 should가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것을 should it 그리고 이 뒤에 actually occur 부분이죠. 예, 이렇게 실제적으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actually 그 다음에 occur. 네, 예, 이렇게 해서 should it actually occur를 여기다가 넣게 되면은 그 이벤트가 실제로 발생을 한다면 발생을 한다면 아, 그 결과들에 의해서 이제 아까 해석은 뭐 여러 번 반복됐습니다만 그렇게 하는 것으로서 예, 문제 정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됐습니다.